토네이도처럼 머리가 핑핑 돌아. 오늘도 무대에서 신나 놀아. 어둠 속에서도 빛나 녹아 버려 모든 두려움.
자, 전반전 출발하겠습니다. 팬들이 정말 많이 와 계시거든요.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.
자, 오늘 뭐 중요한 경기인 만큼 팬들의 눈빛도 그 어느 때보다 초롱초롱하네요.
단테 동료를 바라봅니다. 깔끔하고 아름다운 개인기를 보여줍니다. 미로슬라프 클로제. 아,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. 미로슬라프 클로제. 아, 세게 시작하는데요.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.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. 아, 이런 페이스라면 오늘 다득점도 가능할 분위기인데요.
게르만 폭격기 클로제 골입니다.
아, 클로제 역시 한 방.
어우, 경기 초반에 좀 세게 부딪혔는데, 자, 파울은 선언되고 하지만 경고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자, 이 선수가 아까 당한 부상 때문에 계속 다리를 절고 있어요. 단테 움직입니다. 클로제. 고공 폭격기 미로슬라프 클로제.
그렇습니다. 아, 특히 대표팀에서의 결정력만큼은 최고죠.
공 잡는 요주아 키미히. 수비 뚫어냅니다. 속공입니다. 슛! 골키퍼 막아냅니다.
아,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.
키퍼 잘 막아냅니다. 에헤, 공 뺏기죠. 퍼스트 터치가 좋지 않았어요. 리턴 패스 페리시치. 다요 우파메카노. 로빈 고젠스. 패스를 받는 마네. 수비수 따돌립니다. 아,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.
아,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.
단테! 결정적인 동점골 기회를 날려버립니다.
그렇습니다. 중요한 동점골 기회였는데요. 냉정하게 마무리했어야죠.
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. 어우, 잘 잘랐어요.
아, 좋은 수비죠?
공 만지는 고레츠카. 고레츠카를 보유하면 그야말로 든든한 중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중앙 허리에서의 볼 배급, 그리고
아깝습니다. 크로스바 맞고 나옵니다. 아, 지금 키퍼 슈팅 들어갔어요. 동점골입니다. 동점골.
야, 팽팽한 승부 이어지고 있습니다.
결국은 득점합니다. 아, 오늘 경기 사실 치열한 접전이 될 줄 알았는데 한 팀이 일방적으로 슈팅을 많이 때렸거든요. 결국 그 중에 하나 들어갑니다.
그렇습니다. 어, 상당히 팽팽한 경기로 예상을 했었는데요. 오늘 잘하네요. 슈팅도 많고 어, 득점도 확실히 해주고 있습니다. 네!
주앙 칸셀루
아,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. 아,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.
또 들어갑니다. 또 득점하고 있습니다. 추가골입니다.
야, 정말 이 팀 몰아치는 데 능하네요. 자, 저 타이밍에서 저렇게 머리에 맞추면 키퍼는 손쓸 도리가 없거든요. 멋진 헤딩골입니다.
따돌렸어요. 좋은데요. 아, 패스 좋네요. 귄도간 아니죠? 귄도안 맞습니다. 레온 고레.